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치라인 CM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치라인에서 출력을 좀 한꺼번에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근데 요거에 앞서 가지고 아치라인 CM이라는 루미온, 아치라인 CM이라는 그 유튜브 채널이 있죠? 그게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아치라인 CM이라고 한글로 검색을 해주세요. 여기 아치라인 CM에
예, 예.
소문자 혹은 대문자 이렇게 검색하시면 됩니다.
영상이 꽤 있죠? 있고, 짧은 영상들이 있고, 그냥 홈에서 유튜브에서 그냥 아치라인 CM이라고 검색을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검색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 아치라인 CM 기술 지원.
예.
혹은 이게 아치라인이라고 계속 나오나요?
아치라인이라고 하면 안 나와요.
뭐라고 나오나?
네. 그러면 설계하는 목수가
설계하는 목적이 나오네. 저희가 이제 한 게 많아가지고, 예, 아치라인이라고 하면은 아치라인, 저희 설계하는 목소리가 나오니까 반드시 아치라인 CM이라고, 예, 거기 아치라인 CM 기술 지원 쪽에 채널에 또 영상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재생 목록으로 따로 이렇게 나눠놨고요. 이제 동영상으로 어떤 문의사항에 대한 답변 영상을 올리기도 하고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이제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짧은 팁 같은 거, 그리고 기능 안내 부분 이런 식으로 구별을 해놨습니다.
예. 예. 여기 그 댓글에다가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제 그런 거 준비해서 또 이쪽에 아치라인 CM 채널에는 아치라인에 대해서만 올리고 있으니까 많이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한번 이제 오늘 이제 본 얘기로 들어가서 한번 이게 어떤 건지 한번 perspective를 한번 전체 형태를 보여주시겠습니까?
2층짜리 이제 주택인데요.
예, 주택을 하셨는데 이게 아치라인 자체가 주택 설계에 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주택이나 리모델링, 인테리어, 예, 이런 쪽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봤고요. 자, 우리 하고자 하는 것들은 도면을 한꺼번에 출력하는 거. 이거 아마 레이아웃을 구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맞습니다.
예.
출력을 이제 다중 plot하는 방법을 오늘 할 건데요. 다중 plot은 일단은 출력 레이아웃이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이제 출력 레이아웃이라는 거는 도면이 출력 준비가 완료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로 종이에 스케일에 맞게 치수와 문자 그리고 이런 이제 뭐 도면의 이름 이런 것들이 표기가 된 템플릿 올라가 있죠. 우리가 지난번 예전에 이제 템플릿 하는 방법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런 템플릿까지 올라가서 출력 준비가 완료된 상태를 이제 plot 레이아웃 준비가 완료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상태가
예, 그럼 오늘 영상은 요거를 미리 만들어 놨으니까 요거 말고, 이렇게 만드는 과정 하고 시작할까요?
예, 요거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평면도를 제가 plot 레이아웃에 평면도가 지금 1층, 2층 지붕 평면도 이렇게 세 개를 이제 구성을 해놨고요.
예. 예.
평면은 평면끼리 하나의 plot 레이아웃으로 만들었고, 단면은 단면끼리, 단면은 A, 단면 AB에 대해서 이제 plot 레이아웃을 구성을 해놨고요.
예. 아, 다 만들어, 예.
지금 여기 이렇게 작업하고 있는 이 작업창들 있죠? 이 작업창들하고 이 plot 레이아웃은 연결되어 있는 상태인데, 입면은 현재 plot 레이아웃으로 구성을 해놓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 구성하는 걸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지금 작업하고 있는 이 작업 목록들은 프로젝트 탐색기라는 요 오른쪽에 있는 창 있죠? 여기에서 작업 중인 페이지들, 이런 페이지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출력 준비를 위해서는 문서화 부분에서 plot 레이아웃 출력 준비를 눌러서 시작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서 실제로, 예,
이 출력 레이아웃은 <clears throat> 일단 요 작은 거 하나를 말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이런 페이지 하나하나를 구성을 하는 이제 과정인데요.
예, 그렇죠. 예. 예.
이 실제 출력될 종이 사이즈를 먼저 지정을 합니다. A3로 지정을 할 거고요. 방향, 가로인지 세로인지 지정을 하고요. Plot stamp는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왁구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템플릿을 말하는 거죠. 이제 템플릿 부분을 선택을 미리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운 페이지에,
자, 그럼 요게 A3 사이즈인 거죠?
맞습니다.
예.
A3에 지금 아무 템플릿도 없는 상태의 그냥 종이 사이즈만 이렇게 나타나 있는 상태고요.
예.
여기에다가 시트 이름을 변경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혼동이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시트 이름은 여기 프로젝트 탐색기상에서 출력 레이아웃에 여기 이름이 나오죠.
예.
제가 이름을 미리 준비해 놓은 걸 바꿔놨는데 이름을 변경을 해놔야지 헷갈리지가 않게 됩니다.
예.
입면도라고 이름을 변경을 하고요. 이름이 바뀌었죠. 자, 그리고 여기에 올릴 입면도 페이지는 미리 이렇게 구성을 해놨어요. 어디 있냐면 프로젝트 탐색기에서 입면도 목록에서 동서남북 4개 방향의 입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요거를 배치하기 전에 템플릿을 먼저 배치를 할게요. 템플릿 위치에 따라서 이제 보기 좋게 배치가 되면 더 편하기 때문에, 자, 그룹에 그림 부분에 들어가시면요. 코리안하고 기본 템플릿 들어가 있는 거 이거 한번 사용을 하겠습니다. Drag and drop에서 배치를 합니다. 이 템플릿 자체가 A3로 만들어진 템플릿이기 때문에 종이 사이즈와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그래서, 예.
그리고 이 항목들은 뭐 변경을 하실 수가 있는 내용들이고요. 이 안에 기재사항들이죠. 그리고 연속으로 배치되니까 우클릭해서 한번 종료하고요. 입면도를 배치해서 넣겠습니다. 자, 남쪽 입면도, 자, 드래그해서 배치를 할 때 이렇게 축척을 지정하도록 나옵니다.
남쪽 입면도를,
이제 이게 perspective가 아닌 이상은 도면 축척이 지정이 돼야 되잖아요. 여기 4개를 다 입력을 할 거기 때문에 1대 한 200으로 넣어보겠습니다. 좀 조그맣게 들어가긴 할 거예요. 자, 1대 200으로 넣고 동쪽도 넣어보겠습니다. 1대 200. 다음에 북쪽 그 다음 서쪽 이렇게 배치를 다 1대 200으로 했는데, 자, 지금 종이 사이즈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1대 200으로 모두 이렇게 축척을 지정을 했지만, 축척은 다시 한 번 더 배치된 요 레이아웃에서 다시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예, 변경이 가능하다, 그 얘기죠.
그쵸? 예. 이런 식으로 변경이 가능하고, 이동 혹은 내가 보고 싶은 영역만큼 요 영역을 지정을 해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배치를 임의로 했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 그 기준 바닥 높이랑 여기랑 맞추려면은 좀 뭐 이동할 때 그 마커 가지고 하려고 하면 되겠죠.
마커를 활용을 하는 것도 좋고, 이제 가이드라인을 그려놓는 것도 좋고, 지금
예. 아, 그쵸. 아, 그 미리 선을 만들어 놓고 맞춘 다음에 나중에 제거하면 되겠네요.
혹은 이제 이동 마커 중에서 기준으로부터 이동 있죠?
예. 예.
기준점 여기 하단 부분을 찍고 위아래로만 움직이도록 Shift로 고정해 놓은 상태에서, 그렇죠?
아, 시프트로 고정해 놓고 찍으면 되겠네요.
옆에 있는 지면의 하단까지.
예.
그러면은 레벨이 동일하게 이제 통일이 됩니다.
그쵸. 예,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은 대충 구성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페이지를 축척에 맞게 구성을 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페이지가 많아지면은 이제 작업자도 혼동이 되거든요.
예.
그런 경우에는 이제 페이지 정리를 해서 현재 창 확대 버튼을 눌러서 모든 페이지를 한 페이지에 정렬하도록, 한 화면에 정렬하도록 정리를 한 번씩 해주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중 plot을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요. 다중 plot은 한 번에 이제 출력물을 내보내는 거예요. 다중 여러 개를.
예.
자, 파일 메뉴에 들어가시면은 인쇄 대기열이라고 나옵니다.
그쵸. 아, 아.
네, 프린트 큐 하고 나오죠.
예.
인쇄 대기열을 누르게 되면은, 자, 지금은 인쇄 대기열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없네요. 예.
그죠? 밑에 플러스 버튼 눌러서 추가를 합니다. 자, 어떤 페이지를 인쇄를 할 거냐면은 이 프로젝트 평면을 인쇄를 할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프로젝트 평면은 작업 중인 평면이고 여기엔 템플릿이 배치가 된 건 아니죠. 네, 우리가 아까 만든 출력 레이아웃에서 이제 출력물을 지정을 할 겁니다.
예. 예. 여기는 입면도, 이면.
자, 그쵸. 평면도 먼저 한번 해볼까요?
예.
평면 출력 레이아웃에 지금 3개가 있죠.
예.
평입단, 평면도를 먼저 확인을 할 건데, 자, 평면도에는 이렇게 세 가지 plot 레이아웃이 있어요. 이거 한꺼번에 출력을 보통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그렇지, 안 하죠.
하나씩 하죠. 그죠?
하나씩 하는데.
네. 자, 우리는 이제 그 프린트나 plot이 연결이 안 돼 있기 때문에 PDF로 인쇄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파일 이름을 먼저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PDF니까 경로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다중 plot이라는 곳에 폴더를 하나 새로 만들까요? 새 폴더에서 테스트로 이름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PDF 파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름도 줘야 됩니다. 평면도 1층 이렇게 1 하고 지정을 할게요.
예.
자, 그리고 인쇄될 영역을 윈도우로 지정을 합니다.
윈도우를 해가지고, 윈도우 클릭하고 그 부분만, 예, 일단.
윈도우에서 윈도우. 그렇죠. 윈도우하고 하면은 지금 출력하려는 요 레이아웃이 활성이 돼요. 제가 이걸 누른 게 아닌데 이게 바로 활성이 되거든요.
예. 예, 그 부분만 활성이 된 상태에서,
그 부분에서 1층 부분, 여기
지금 방금 전에는 그 최대화 버튼 누른 거죠? 예.
최대화 버튼 F2번 누르면 됩니다. 네, 단축키예요.
아, 예.
네, 제가 단축키를 눌렀고요. 1층에 평면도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 보면 크기가 안 맞죠?
그쵸.
자, 왜냐하면 스케일 축척, 여기서 반드시 1대1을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예. 그렇죠. 이건 이미 축적이 된 거기 때문에 1대1로 하고, 그 다음에 중심으로 바꿔놓고,
그렇죠. 이미 한번 들어가 있으니까, 그죠? 중심에, 네, 그러면은 요 A3 출력 인쇄물이 요 템플릿 중심에 딱 배치가 되게 되고요.
예.
적용하기. 자, 그럼 하나가 적용이 됐어요.
그럼 이제 된 거, 하나가 들어온 거고, 예.
네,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1층 평면도 하나가 들어갔고요. 하나 더 해볼까요?
예.
자, 이번에는 단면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단면도 확인. 자, 그러면은 자, 인쇄 대화 상자 다시 나타나는데, 네, 이번에는 여기 파일 이름 바꿔줘야 되겠죠.
그렇죠. 단면이 들어왔고,
앞전에 평면도 1이 됐으니까 여기서는 단면도 A라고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단면도라 지정이 됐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단면도 A. 그리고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윈도우, 그죠?
똑같이 윈도우, 예.
두 개 페이지가 있으니까요. 윈도우 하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예.
창이. 이름 보이시죠?
그 중에서 이제 저희가 원하는, 예.
단면도 A를 선택을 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축척은 1대1로 지정을 해줘야겠죠.
1대1로 놓고,
1대1 중심에 적용하기.
중심, 예. 적용.
그럼 두 개의 render queue가, 프린트 큐가 들어갔는데요.
예, 두 개가 됐고,
자, 여기에서 하나 더 해볼게요.
예.
입면도 세 개 다 해보죠.
입면, 예.
네, 입면도. 입면도는 페이지가 하나였기 때문에 이름도 그냥 입면도라고만 지정을 하겠습니다. 입면도 저장. 그리고 윈도우를 누르게 되면 페이지가 이렇게 입면도로 넘어갑니다. 바로 코너에서 코너 지정하고요. 축척 지정해야 되겠죠. 똑같은 작업이에요. 처음에는 이게 좀 번거롭긴 한데 한번 해놓으면은 요 설정은 계속 파일 저장과 유지가 되거든요. 적용하기. 그럼 세 개의 페이지가 이게 생성이 됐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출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세 개 정도 됐고요. 예.
밑에 보면은 인쇄 대화 상자라고 나와요. 네, 이게 출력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누르게 되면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죠? 제가 앞전에 테스트라는 폴더에 한번 한 적이 있어가지고 덮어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세 개의 PDF 파일이 생성이 됐습니다.
아, 다 완성됐네요, 이제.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 바탕화면에 테스트라는 폴더에 요렇게 생겼습니다.
예. 바탕화면에 테스트 폴더 파일이 3개 생겼네요. 아, 예.
단면도, 입면도, 평면도 1층 이렇게 생겼는데요.
예. 예, 다 됐네요, 그러면요. 예.
여기서 하나 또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지금 평면도는 평면도 1층하고 하나만 생성을 했잖아요. 자, 평면도를 이름을 한번 바꿔볼게요.
예, 예.
자, 여기서 평면하고만 이름을 지정을 하겠습니다. 이 경로는 똑같이 테스트에 경로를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추가해서 평면도 2층 있죠. 2층도 하나 더 추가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2층도 이름을 평면으로 지정을 해놓을게요. 똑같은 이름으로 1층과 이렇게요. 자, 그리고 윈도우로 지금 화면이 2층 영역을 이렇게 평면을 영역을 지정을 하고요. 똑같이 축척은 1대1로 중심에 해놨습니다.
축척 1대1 중심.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파일 이름을 똑같이 지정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이거예요.
야, 그치, 이게 중복될 것 같은데, 이게 뭐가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 예.
네. 그쵸. 뭐 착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평면하고 그 평면 1층, 2층을 같은 평면이라는 이름으로 했을 때, 자, 인쇄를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단면도, 입면도는 있으니까 덮어쓰기 하고요.
예, 예. 같은 이름이 있기 때문에 덮어쓰기 하는 거고.
예, 단면도 A가 한번 내보냈기 때문에 또 있죠. 자, 평면을 같은 이름으로 내보내면 이렇게 하나의 파일에 1층, 2층이 같이 생성이 됩니다.
평면, 예, 예. 예. 아, 아, 그래, 아.
덮어쓰기가 된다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이제 좀 참고를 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 파일 하나에 그냥 그 문서가 두 개 있는, 그러니까 이렇게 장소가 두 개 있는 걸로.
그렇죠. 그렇죠. PDF 파일로 출력할 경우에는
아, 그죠. PDF 파일인데 한 장, 페이지가 아니라 두 페이지짜리로 출력된다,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서 평면은 평면끼리 출력이 되고 단면은 단면끼리 이름을 단면으로 똑같이 지정하면은 같은 페이지에 출력이 되고 같은 파일로 출력이 되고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됩니다.
음, 음. 그죠. PDF 파일은 꼭 한 페이지만 있는 건 아니니까 여러 개로 출력이죠.
예. 그렇죠.
음,
이런 식으로 작동이 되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음,
그리고 이 프린트 큐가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이게 파일 그 경로에 파일이 저장될 때 이게 같이 저장이 돼요. 이 항목도 인쇄 대기열 항목도.
음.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예를 들어서 변경사항이 생기잖아요.
경로만 바꾸면 되겠네. 다른 PC에 갈 경우에는.
그렇죠. PC를 옮길 경우에는 그 내보내는 경로만 변경을 하면 됩니다.
아,
인쇄 대기열 목록은 그대로 남아있고 그 설정도 남아있고, 그리고 변경사항이 생겼을 때 프로젝트 평면에서 우리가 수정을 하겠죠.
아, 아,
그래서 수정사항이 생겼을 때, 자, 평면도로 가서, 자, 화면 비율이 이상하네요.
예.
네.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오래된 것입니다. 업데이트 하겠습니까? 하고 자동으로 업데이트라는 업데이트 항목이 뜨는데요.
음, 음,
그러면 여기 문을 없앴었죠, 우리가. 그러면 우리가 이 출력 레이아웃을 구성하는 과정을 또 반복할 필요 없이 이 도면 업데이트를 통해서 자동으로 그 도면 변경사항을 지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말하면 지금 원본을 그냥 수정하면은 그 연결되어 있는 모든 출력 레이아웃 정보가 다 같이 한꺼번에 바뀐다.
맞습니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지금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도면을 한번 클릭했을 뿐이에요. 이 plot 레이아웃에 있는 거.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자동은 아니고 옵션에 보면은 이 자동으로 할 수 있도록 지정할 수 있는 항목이 있어요.
아, 자동으로 할 수도 있고, 수동으로 할 수도 있고.
맞습니다. 자동으로 하게 하려면은 여기 옵션에서 항목 설정에 들어가시면요. 여기 출력 레이아웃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원본 도면이 변경되면 plot 레이아웃 도면이 업데이트되도록 변경사항을 추적하겠다 체크를 하시게 되면은 내가 원본에서 바꾸고 plot 레이아웃에서 한번 마우스의 움직임이나 클릭을 감지하게 되면은 업데이트 할까요?
음, 음, 음.
이런 메시지를 이제 띄워주게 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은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레이아웃 갱신을 하게 되면은 수동으로 이 변경사항이 갱신이 됩니다.
그렇죠. 이 기본값이 체크되어 있냐? 아니면 체크 안,
기본으로 체크가 안 돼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동으로 하려면 체크를
근데 사실 이게 너무 자동화되면은 이게 사용자가 이게 뭐가 어떻게 바뀌는지 파악이 안 되니까, 이제, 예.
그렇죠. 나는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업데이트 할 거야 이렇게 뜨면은 당황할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이런 옵션을 내가 지정을 해놓으면은 변경사항을 편리하게 이제 갱신을 할 수가 있죠.
음, 음, 예. 하여튼 뭐, 오토 모드로 할 수 있고, 수동 모드로 할 수 있고, 예.
맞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여하튼 뭐 아주 쉽게, 예, 아치라인을 이용해서 출력하는 여러 개의 도면을 한꺼번에 출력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보았습니다. 예. 참고로 설명드렸던 것처럼 유튜브에서 아치라인 CM 검색하시게 되면은 다양한 강좌를 볼 수가 있으니까 그쪽을 잘 활용하시고 궁금하신 내용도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